안녕하십니까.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저희 방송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백제 온조왕 때 건국지인 대방고지와 마한지역 남옥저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백제 온조왕 때 온조왕 때 건국지가 저기 서울 한강이나 경기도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것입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온조왕 때 보면은 백제가 건국되고 온조왕이 즉위하다. 백제의 시조 온조왕은 그 아버지가 추모인데 혹은 주몽이라고도 한다. 북부에서 난을 피하여 졸본부에 이르렀다. 주몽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맏아들은 비류, 둘째 아들은 온조라고 하였다. 혹은 주몽이 졸본에서 이르러 월군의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여 두 아들을 낳았다고도 한다. 주몽이 북부에 있을 때 낳은 아들이 와서 태자가 되자 비류와 온조는 태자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두려워해 마침내 오간 마려 등 10여 명의 신하와 더불어 남쪽으로 갔는데 백성들이 따르는 자가 많았다. 그들은 드디어 한산에 이르러 부하에 올라 살만한 곳을 바라보았다. 비류가 바닷가에 살고자 하니 10명의 신하가 간하기를 생각하건대 이곳 강 남쪽의 땅은 북쪽으로 한수를 띠처럼 두르고 동쪽으로 높은 산을 의지하여 남쪽으로 비옥한 벌판을 바라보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에 막혔습니다. 이렇게 백제의 건국지에 대해서 그러나 비류는 듣지 않고 그 백성들을 나누어 미추홀로 들어가 살았다. 온조는 강 남쪽의 위례성을 도읍하고 10명의 신하를 보좌로 삼아 나라의 이름을 십제라 하였다. 이때가 전한성제 흉가 3년 BC 18년이었다. 비류는 미추홀의 땅을 습하고 물이 차서 편안히 살 수가 없었다. 위례성으로 들어와서 도읍은 안정되고 백성은 편안하고 태평함을 마침내 부끄러워 후회하다가 살다 죽었다.
그의 신하와 백성들은 모두 위례에 기부하였다. 그 후 올 때 백성들이 즐거이 따랐다 하여 국호를 백제라 하였다. 이 지도에 보면 백제의 건국세력이 비류와 온조와 만주의 졸본에서 한반도 경기지역으로 가서 백제를 건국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잘못된 지도입니다. 이 졸본 지역도 이게 대충 만주에다 걸어놓고 또 비류 온조가 그 한반 서울이나 경기도 쪽에서 백제를 건국했다 하는데 이게 잘못된 지도입니다. 이거 삼국사기 지리지에 따르면 고구려 발상지 졸본 홀순고성은 의무려산 일대로 나옵니다. 이게 맞는 지도입니다. 홀순고성 의무려산 일대가 그 고구려의 졸본 지역에 해당합니다. 이 요하가 구려하입니다. 삼국사기가 주장한 졸본의 위치, 복귀대의 고구려 평양과 여원에서 인용. 이 복귀대 교수 또한 삼국사기 그 기록을 토대로 졸본 지역이 의무려산 일대, 그 요하와 의무려산 일대가 졸본이라 했습니다. 이 맞는 것입니다. 이때가 백제의 건국 세력의 온조비는 고구려의 졸본에서 남쪽으로 패수와 대수를 건너서 백제를 건국했다고 기록해 있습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온조왕 때 보면은 37년, 그러니까 여름 4월에 가물한데 6월에 이르러서 비가 왔다. 한수의 동북쪽 부락이 흉년이 들어 고구려로 도망한 자들이 1,000원이나 되니 패수와 대수 사이가 텅 비어 사람이 없었다. 고구려가 백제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 패수와 대수도 이 기록은 백제와 고구려가 가까이 있고 패수와 대수도 고구려와 백제 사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구려가 그 만주 쪽에 있는데 어떻게 한반도 어떻게 그게 가깝겠습니까? 당연히 가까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경계 지역이 고구려와 패수는 고구려와 백제의 경계 지역입니다. 이 지도에 보면 동경이 나오고 그 아래쪽에 패수가 납니다. 동경성 유양시, 유양성 유양시에 해당합니다. 패수는 나라 간의 경계나 도읍지를 흐르는 강을 말합니다. 당연히 이 패수라는 강은 고구려와 백제 그 경계에 있는 강을 패수라 한 것입니다. 당연히 고구려와 백제는 가까이 있었습니다. 접경 시조 온조왕 13년 8월에 마한의 사신을 보내 도읍을 옮겼다는 것을 알리고 마침내 강역을 구획하여 정하였다. 북쪽으로는 폐하에 이르고 남쪽으로는 웅초를 경계로 삼으며 서쪽으로는 큰 바다에 닿고 동쪽으로 주양에 이르렀다. BC 5년 가을 7월에 한강 서북쪽에 성을 쌓고 한성의 백성들을 나누어 살게 하였다. BC 1년 겨울 10월에 말갈이 갑작스럽게 습격했다. 왕이 군사를 거느리고 칠중하에서 맞서 싸워 추장 소모를 잡아 마한에 보내고 나머지 적들을 모두 구덩이에 묻어버렸다. 백제 온조가 이동한 것은 마한 지역으로 마한의 허락을 받고 정착했습니다. 고구려와 마한의 경계가 고려와 요하를 경계로 했고 그 나라 간의 경계인 강을 패수라 했습니다. 이 패수는 고려와 요하를 말하고 요하가 고려와 압록강으로 불렸습니다. 당연히 요하가 이 나라 간 경계입니다. 후한서 동이열전에 한에는 마한, 진한, 변진의 3종류가 있다. 마한은 서쪽인데 54개국이 있다. 북쪽으로는 낙랑, 남쪽으로 왜와 접한다. 여기서 낙랑이 나오는데 이 낙랑은 한나라의 낙랑군으로 난하와 대릉하 사이에 있는 그 낙랑을 말합니다. 이 마한의 북쪽에 낙랑이 있다 그랬습니다. 삼국유사에서는 마한에는 마읍성이 있어 마한이라 하였습니다. 부정왕 20년의 가을에 소정방이 우리 군사를 패강에서 깨뜨려 마읍산을 빼앗고 마침내 평양성을 포위했다. 마읍성이 있어서 마한이라 했는데 삼국사기에 보면 마읍산, 마읍성이 나오는데 이 마읍성은 고구려의 평양시 요양시를 지키는 성입니다. 마읍성과 한시성이 고구려 평양성 좌우에 있어서 고구려 평양성을 지키는 성입니다. 당연히 마읍성이 있다면 이쪽이 그 마한 지역입니다. 그러면 고구려 최초로 마한은 고구려, 진한은 신라, 변한은 백제로 계승되는 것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마한 지역에서 고구려가 정착했기 때문에 고구려를 그 최초는 마한이라 그랬습니다. 당연히 이 마한이 만주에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지도에 보면은 마한이나 마한지는 변화를 한반도 남부 쪽에 그려놨는데 이게 다 잘못된 것입니다.
신라 최초는 고구려를 마한이라 했고 마한, 진한, 변한의 삼한의 영토가 방 4천리라는데 이 지역이 한반도 남부의 작은 삼한은 거짓말이고 역사 왜곡입니다. 이 다 잘못된 지도입니다. 이 엉터리 지도를 그려놓고서 학생들에게 마한, 진한, 변한을 가르치고 또 낙랑군이 뭐 평양에 한나라 낙랑군이 왜 평양에 있습니까? 뭐 걔네들이 할 일 없이 거리도 먼 한나라가 평양에 와서 낙랑군을 만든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백제는 본래 고구려와 함께 요동의 동쪽 천리에 있었다. 그 고구려가 요동을 점거하자 백제는 요서를 공략해 점령했다. 백제가 다스리는 곳을 진평군 진평현이라 한다. 낙랑군은 그 산해관 그쪽입니다. 아, 요동은 산해관 쪽입니다. 산해관에서 천리면은 그 대능화 서쪽 의문산 거기서부터 유화, 윤영성까지입니다. 천리가. 당연히 고구려 백제가 그쪽 지역에 있었다 그 말입니다. 이거는. 백제 건국 동명의 후손에 구태라는 자가 있으니 매우 어질고 신의가 두터웠다. 그는 대방의 옛 땅에 처음 나라를 세웠다. 대방의 옛 땅이라는 것은 대방 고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요동태수 공손병과 딸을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다. 그 뒤 나라가 점점 번창하여 동이의 강국이 되었다. 처음에 백가가 건너왔다라 하여 나라 이름을 백제라 하였다. 백제가 처음 나라를 건국한 곳은 대방고지입니다. 백제의 건국지는 대방고지라 한다. 대방고지에 관한 기록이 삼국사기에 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근초고왕 23년 가을에 왕이 태자와 정예군사 3만 명을 이끌고 고구려를 쳤다. 평양성을 공격하여 고구려 왕 사유가 힘껏 싸우다 막다 날아오는 화살에 맞아 죽었다. 왕이 군사를 이끌고 물러났다. 근초고왕 371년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해서 고국 원왕이 전사하고 대방고지를 차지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방고지는 윤영성, 유양시 그 주변을 대방고지라 한 것입니다. 고려사 지리지 남경 유수관 양주 쪽을 보면은 이 본래 고구려의 북한산군 남평양성이라고 한다. 백제의 근초고왕이 차지하여 25년 남한산에서 이곳으로 도읍을 옮겼다. 개로왕 20년 이르러 고구려왕 자비왕이 쳐들어와 한설 패자 개로왕의 성을 나와 도망하다 고구려군에 의해 살해했다. 그해 아들 문주왕의 웅진, 지금의 충청남도 공주로 도읍을 옮겼다. 여기서 양주 지역은 저기 윤영성 해상시 남쪽 지역에 해당합니다. 이쪽에서 근초고왕이 유사지리지 지도에 보면 중간에 옛 평양성 한성이 있습니다. 동경요양부 서문에는 동경요양시 북문 남쪽에 외성이 있는데 한성이라고도 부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한성이 나오는데 여기 한성은 바로 백제 근초고왕이 도읍했던 곳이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많은 기록들이 그 요녕성 요양시나 해성시 주변이 근초고왕과 그 고구려 구궁원왕이 쌓았던 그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대방고지인 것입니다. 근데 엉뚱한 곳에다 한반도 남부 뭐 서울이나 경기도 쪽이 옛날 백제의 건국지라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이거. 삼국사기 신라본기 문방 당나라 장군 고관 등이 대방을 쳐들어오다. 9월에 당나라 장군 고관 등이 변방 군사 3만 명을 이끌고 평양에 도착하였다. 깊이 도랑을 파고 보를 쌓아 대방을 쳐들어왔다. 당나라 고관이 도착한 곳은 평양대 이곳은 묘양시 요양시고 요냥성 요양시와 요양시 주변을 대방이라 한 것입니다. 이 삼국사기 기록에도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삼국사기 시조 온조왕 18년 BC 1년 겨울 1월에 10월에 말갈이 갑작스레 추격해왔다. 왕이 군사를 거느리고 칠중에서 맞서 싸워서 추장 소모를 사로잡아 마한에 보내고 나머지 적들은 모두 구덩이에 묻어버렸다. 40년 가을 9월에 말갈이 술천성을 쳐들어왔다. 이 말갈은 만주에 있던 종족입니다. 당연히 이게 어떻게 한반도 그 백제가 저 한반도 저기 그쪽 남부에 있었으면 어떻게 말갈이 뭐하러 힘들게 남부까지 쳐들어오겠습니까? 말갈은 여진족의 조상으로 만주에 있던 종족이 어떻게 한반도에 말갈족이 있겠습니까? 온조왕 때 등장하는 말갈은 만주 쪽에 있던 종족입니다. 이것은 만주 지역이 초기 백제의 영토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가 백제의 건국은 만주에서 건국됐다고 나옵니다. 당연히 고구려가 의무려산과 그 요하 쪽 그 사이에서 그 졸본에서 건국되던 남쪽은 그 요녕성 요양시나 해성시 주변입니다. 삼국사기 시조 온조왕 43년 겨울 10월에 남옥저 구파회 등 20여가 부양으로 와서 귀순해 왕이 이들을 받아들여 한산의 서쪽에 위치하였다. 남옥저가 기록했습니다. 남옥저는 저 낙랑군 지역의 남쪽이라 생각됩니다. 이 지도에 보면은 낙랑군 그 남쪽 남옥저 지역입니다. 그쪽이.
삼국지 위사동이전 동국제에 보면 기원전 109년 한무제 원봉 2년에 도서를 정벌하여 위만의 손자 우거를 죽이고 그 지역을 분할하여 사군을 설치하였는데 옥저성으로 현도군을 삼았다 했습니다. 저 현도군 지역이 옥저 지역이라 했습니다. 옥저성이 있다는 건 거기가 옥저 영토였다는 걸 말합니다. 이 옥저가 그 한나라에 속하게 되니까 남쪽으로 남아서 남옥저 저쪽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그 신당서에는 남경 남해부를 옥저의 옛 땅이자 발해에서는 신라를 통하는 교통의 요충지라고 하였고 옥주, 정주, 초주, 삼주를 거린 것으로 나온다. 특산품으로는 남해부의 공포와 시, 옥주의 면 등이 있다. 해주의 남해군이 설치되었으며 절도를 두었다. 본래 옥저국 지역이며 고구려 때 비사성으로 당나라 이세적이 공부했다. 발해는 남경 남해부를 불렀다. 여기가 남옥저 지역입니다. 고구려의 비사상이 있던 곳이고, 그 요녕성 해성시 아래 그곳이 남경 남해부입니다. 그쪽이 남옥저 땅인 것입니다. 삼국사기 시조 온조왕 때 한성, 한강, 한산, 부악, 삼각산이랍니다. 이 지역은 서울의 한강, 한성, 삼각산이라 하는데 이것은 잘못된 표시고 이 지역은 요녕성 요녕시에 있던 지역입니다. 이 잘못된 것입니다. 이건 나중에 백제가 그 건국지인 그 요녕성 요녕시를 고구려한테 빼앗기면서 그 이쪽을 한강 쪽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고구려사 지리지 남경유수관 양주에 보면 삼각산이 있다 그랬습니다. 제가 지도에 보면 저쪽이 삼각산인 것 같은데 삼각산이고 저쪽이 한산인 것 같습니다. 한산. 한강이 있다 그랬습니다. 한강은 이 태자입니다. 태자부터 태자를 요구 폐수라고 호로아라고 불렀습니다. 당연히 저기가 한강입니다. 한강. 중국 문화에서는 백제와 고구려는 요동에서 1000리 정도에 있다는 것은 요하 부근의 요녕성을 말하고, 신라 최초의 고구려가 마한이라는 것은 고구려가 마한 지역을 차지했고 백제의 온조가 고구려 졸본의 남쪽인 패숙 요하를 건너 대하를 건너 요녕성 요양시에 정착한 것입니다. 백제의 건국지 대방고지는 삼국사기 근초고왕 때 차지했고 문무왕 때 고구려 평양 요양시에 나오는데 요녕성 요양시 해성시 주변이 바로 대방고지인 것입니다. 이 대방고지 이쪽이 바로 백제의 건국지인 온조왕 때 건국지입니다. 엉뚱한데 여러 가지 증거가 백제의 건국지인 대방고지가 요녕성 요양시 해성시 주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지도는 경기도 지역을 백제의 건국지라고 잘못 표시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제의 건국지는 요녕성 요양시나 해성시 주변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고구려가 영토, 태조왕 때나 그 영토를 확장하자 여기를 잃고 그 경기도 그쪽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다시 근초고왕 때 또 그 요녕성 요양시나 그 고구려군과 싸워서 고구려왕을 전사시키고서 그 요녕성 요양시나 그 대방고지 옛 땅을 차지한 것입니다. 또다시 또 장수왕 때 또 고구려가 그 백제를 멸하고 다시 백제는 그 땅을 잃고서 그 경기도 쪽으로 다시 도읍을 옮기는 것입니다. 이 많은 연구를 해야 하는데 우리 역사계는 그냥 대충 그냥 지도를 그려놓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